네, 안녕하세요. <laughs> 제일 주목을 잘하는 것 같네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오늘 장로님을 모시고 어, 여러분들 어, 유치부 표창과 함께 선생님들 좀 이렇게 격려 좀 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맨 위에. 어, 먼저 수성노회에서 우리 예준이에게 먼저 표창하겠습니다. 신혜준. 네네. 어, 예, 예, 예. 제가 읽겠습니다. 표창장 대구동신교회 유치부 신혜준. 위 어린이는 평소 예수님의 교훈대로 온유와 겸손을 교회와 이웃에게 모범적으로 실천하였기에 이를 높이 칭찬하여 표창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일일 대한예수장로회 대구 수성노회장 박은재 목사, 대구 수성노회 주일학교 연합회장 김석호 장로 축하합니다. 네, 축하해요. 네, 그 다음에 어, 네, 네. 연하율, 하율이, 연하율. 네, 네, 제가 읽겠습니다. 표창장 모범 어린이상 영어유치부 연하율. 위 어린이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착하고 바른 태도로 항상 교회와 이웃에게 모범이 되는 믿음을 보여주었기에 표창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팔일 대한예수장로회 대구동신교회 당회장 문대원, 대구동신교회 영어예배위원회 위원장 권혁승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네. 네, 그 다음에 최 최지온, 최지온, 지온이. 어. 네, 지온이 여기 장로님 보세요. 장로님. 표창장 모범 어린이상 영어유치부 최지온. 위 어린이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착하고 바른 태도로 항상 교회와 이웃에게 모범이 되는 믿음을 보여주었기에 표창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팔일 대한예수장로회 대구동신교회 당회장 문대원, 대구동신교회 영어예배위원회 위원장 권혁승 축하합니다. 네, 또 지아 왔어요. 권지아, 권지아. 네. 오, 네. 장로님 보세요. 표창장 모범 어린이상 영어유치부 권지아. 위 어린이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착하고 바른 태도로 항상 교회와 이웃에게 모범이 되는 믿음을 보여주었기에 표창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팔일 대한예수장로회 대구동신교회 당회장 문대원, 대구동신교회 영어예배위원회 위원장 권혁승 축하합니다. 네, 축하해요.
네. 다음 현지원 학생, 현지원 우리 어린이. 네. 자, 장로님 보세요. 표창장 모범 이상 영어유치부 현지, 현지원. 위 어린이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착하고 바른 태도로 항상 교회와 이웃에게 모범이 되는 믿음을 보여줬기에 표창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팔 일 대한예수교장로회 대구동신교회 당회장 문대원, 대구동신교회 영어예배위원회 위원장 권혁승. 네, 축하합니다, 지원이. 네, 다음에는 수고해 주신 선생님께 모범교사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장경옥 선생님. 네, 장경옥, 아, 못 오셨어요? 네. 정승민 선생님. 정승민 선생님. 네. 네, 제가 읽겠습니다. 표창장 모범교사상 영어유치부 정승민. 이 교사께서는 열정적으로 영어유치부를 섬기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헌신을 아끼지 않아 모든 교사들의 모범이 되셨기에 표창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팔 일 대한예수장로회 대구동신교회 당회장 문대원, 대구동신교회 영어위원회 위원장 권혁승. 축하합니다, 선생님. 네. 네. 그 다음에 서정희 선생님. 서정희 선생님. 네. 네. 자, 제가 읽겠습니다. 표창장 모범교사상 영어유치부 서정희. 위 교사께서는 열정적으로 영어유치부를 섬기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헌신을 아끼지 않아 모든 교사들의 모범이 되셨기에 표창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팔 일 대한예수장로회 대구동신교회 당회장 문대원, 대구동신교회 영어예배위원회 위원장 권혁승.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성경 선생님, 이성경 선생님. 아, 이성경 선생님 어제 못, 못 오셨나요? 네, 그러면 우리 장로님 말씀을 좀 듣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여러 부서를 시상하러 이렇게 갔는데 저희들을 제일 집중해서 이렇게 방, 맞아준 사람도 여러분들 같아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상 받은 분들도 축하하고, 어, 비록 이번에는 상 받지 못했지만 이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들 아마 하나님께서 굉장히 큰 상과 복으로 하늘나라에 다 쌓아놓으실 거예요. 하여튼 여러분들, 어, 늘 이렇게 예배 드리는 모습 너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고 또 여러분들 사랑, 사랑스럽게 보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죠? 어버이날이죠, 그죠? 예.
이번 주는 어버이날이고 다음 주는 이제 스승의 날인데 선생님 날인데 어, 여러분들 이번 주에는 우리 부모님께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라는 그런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어린이 됐으면 좋겠어요. 알았죠? 꼭 그렇게 선생님께도 꼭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라고 표현하시 해야 돼요. 알았죠? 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친구들, 장로님 감사합니다. 하나.